안녕하세요. 디자인모아입니다. 오늘은 송파구 가락동에 위치한 헬리오시티 아파트의 리모델링 공간을 소개해드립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히 집을 새롭게 꾸미는 것을 넘어 이 공간에서 함께 살아갈 가족들을 생각하며 설계한 집입니다. 전체적인 분위기는 따뜻한 화이트톤과 은은한 조명을 중심으로 심플하면서도 가족이 편안하게 머물 수 있는 집을 목표로 했습니다. 공간마다 불필요한 요소는 덜어내고 대신 가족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여백을 담았습니다. 거실은 가족이 가장 많이 머무는 공간으로 큰 창을 통해 들어오는 자연광과 간접 조명이 어우러져 밝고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언제든 가족이 모여 대화를 나누고 함께 시간을 보내기에 적합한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주방은 가족의 일상을 가장 잘 담아내는 곳이기에 더욱 세심하게 신경 썼습니다. 충분한 수납과 효율적인 동선을 갖춘 구조로 요리하는 시간을 즐겁게 만들고 식탁에 둘러앉은 가족이 편안하게 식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화이트와 차분한 톤으로 마감하여 언제 보아도 질리지 않는 모던함을 유지했습니다. 아이들의 방은 안전하면서도 자유롭게 성장할 수 있는 공간으로 계획했습니다. 밝은 채광과 따뜻한 색감으로 아이들이 마음껏 놀고 배우며 꿈을 키워갈 수 있도록 배려했습니다. 욕실 역시 가족의 생활을 고려해 실용성과 편리함을 우선으로 디자인했습니다. 정돈된 수납과 깔끔한 마감은 일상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주며 작은 부분까지 세심한 배려를 담았습니다. 이번 헬리오시티 아파트릴링은 디자인모아가 추구하는 가족의 삶을 중심에 둔 공간의 철학을 담은 결과물입니다. 집은 단순히 머무는 곳이 아니라 가족이 서로를 돌보고 함께 살아가는 가장 중요한 공간이기에 디자인모아는 앞으로도 따뜻한 일상을 채워주는 집을 만들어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